CTS 기독교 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연성결교회에서 담임으로 섬기고 있는 임석웅 목사입니다. 생명의 말씀 오병이어 7월 한 달 동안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저와 함께 살펴보면서 영적인 교훈도 얻고 인생의 지혜도 얻고 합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 여러분들이 잘 알고 너무나 좋아하는 엘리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 그 850명과 혼자서 맞대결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가 여호와 하나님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게 되잖아요. 지도자가 참 중요한 거예요. 지도자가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다 그 아합 왕을 따라가지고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참 마음이 안타까운 거지요. 그래서 이대로 놔뒀다가는 다 그냥 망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3년 반 동안 이스라엘 땅에 아예 비가 오지 않게 한 거예요. 자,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우리나라처럼 그런대로 비가 좀 온다고 하는 나라도 몇 개월만 비가 안 오면 난리가 나요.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중동 지역 사막 근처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평상시에도 비가 잘 안 와요. 그런데 자그마치 한두 달도 아니에요. 1년도 아니에요. 3년 반 동안, 옛날 성경에는 한자를 써가지고 우르라고 그랬어요. 이 비우자, 이슬로자예요. 비뿐만 아니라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에 그냥 아, 이슬 안 내렸구나, 비 안 왔구나 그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지? 좀 상상을 해봐야 돼요. 처음에는 아마 이제 예를 들어 우리나라 같으면 논이겠지요. 이런 데가 이제 말라요. 바닥이 짝짝 갈라져요. 그리고 거기 있던 식물들이 이제 점점점 까맣게 타들어가지요. 뭐 그때까지만 해도 그런갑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가축들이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서 이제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사람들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애들이 엄마 나 목말라 죽을 것 같은데 물 좀 마실 수 없을까? 근데 물이 없어요.
엄마, 나 목말라 죽을 것 같다니까. 물 좀. 못 줘요. 결국 내가 보는 눈앞에서 마실 물이 없어서 내 아이가 지금 죽어가는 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이스라엘의 그 당시 실상이었어요. 그런데 아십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어가면서 늘 성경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적용해 볼 줄 알아야 돼요. 3년 반 동안 비가 안 와서 아주 심각한 지경에 빠진 그 이스라엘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어요. 나의 영적인 상태, 내 가정의 모습, 또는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의 모습, 그리고 이 나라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아모스 8장 11절에 보면 이 시대는 먹을 양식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기근이다, 이런 말이 나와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 그 영혼이 말라 비틀어져요. 영혼이 말라 비틀어졌다는 걸 다르게 표현하면 영혼이 타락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뭔가에 목마르기 때문에 신령한 것이 아닌 쓰레기 같은 아무것이나 막 먹고 그런 것들로 자기의 만족을 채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우상을 숭배한다든지 또는 막 돈을 쫓아다닌다든지 또는 이성을 쫓아다닌다든지 요즘 우리나라 같으면 뭐 동성애라든지 이러한 음란하고 허망한 일에 빠져들고 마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런 상태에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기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예수님을 믿게 된 우리들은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성령의 불을 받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물리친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시대의 어둠의 영들과 싸워서 물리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야 돼요. 이것이 우리들이 할 일, 우리들의 사명인 거예요. 자, 소돔과 고모라 망했어요. 왜 망했을까? 왜 망했을까? 죄가 많아서 망하기도 했지만 더 깊이 파고 들어가면은 그 죄악을 상쇄시킬 수 있는 의인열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열이 있었더라면 망하지 않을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대한민국이 아주 큰 몸살을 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책임이 누구 때문이냐? 정치가도 아니고 어떤 경제가도 아닌 거예요. 결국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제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 책임이라는 거예요. 우리 집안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누구 책임? 내 책임으로 생각해야 돼요. 혹시 내가 섬기는 교회가 어려운 일이 터졌어요. 그건 누구 책임? 네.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우리 성도님들은 성도님대로 내가 기도하지 못했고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이 지경이 됐구나, 자기 책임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할 때에 도대체 뭘 보고 은혜 받았다고 하는가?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요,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는 걸 보고서 아, 내 책임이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그래서 나부터 회개하는 거예요. 남 탓하는 것이 아니고요. 감옥과 수도원이 있어요. 수도원 알지요? 네, 수도사들 가서 수도 닦는데 감옥과 수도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 감옥 가서는요, 일일이 물어보면요, 죄 있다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나는 죄가 절대 없는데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내가 여기 들어온 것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수도사에서 자기 수도원에는요, 자기 발로 들어간 수도사들이요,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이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거듭난 크리스찬은 이 시대의 모든 문제를 내 탓, 나의 죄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민족의 죄악과 이 시대의 죄악을 자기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엘리야와 같은 심정으로 갈멜산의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우리를 이 시대의 엘리야로 세워가지고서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시대가 타락해도 내가 엘리야처럼 되면 돼요. 내가 거룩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리면 우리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이 나라 또는 우리 교회 가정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 가운데 은혜의 비를 내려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 비를 내리기 위해서 엘리야가 가장 먼저 무엇을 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거든요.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무슨 말인가? 우리가 정말 이 시대에 영적 엘리야가 돼서 은혜의 비를 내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내가 먼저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주 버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도 섬기고 또 누굴 섬겨요? 바알도 섬기고. 거기서 양쪽에서 양다리 걸쳐서 머뭇머뭇 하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엘리야 선지자가 똑바로 해라. 분명한 입장을 취해라. 오늘 이 시대는 우리 보고 막 죄 가운데 깊이 빠지라고 안 해요. 적당히 그럭저럭 세상과 교회 양다리 걸치고 교회 나가, 성경 읽어. 그러나 이 세상도 즐기면서 살아. 이렇게 지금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 뭐냐면 분명하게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 서라는 거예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양다리 걸쳐놓고 있으면 양다리 그냥 가랭이 찢어져서 나만 아프고 죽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나 우리 방청객들 모두가 나부터 철저히 내 탓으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선다면은 이 시대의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취사 선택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위해서 세상의 것을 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도전받고 있어요. 바알과 하나님 같이 섬기라고. 신앙은 바알을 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왕에 예수님을 믿을 거라면 철저히 믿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 의지할 때에 그 엘리야를 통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물리칠 수 있었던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엘리야가 한 일이 있어요. 은혜의 비를 내리기 위해서 먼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기 위한 그러한 사람들을 이제 모았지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한 일이 뭐냐면 열왕기상 18장 30절에 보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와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더라. 하나님 편에 서겠다는 사람 모아가지고 그 다음 한 일이 뭐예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쌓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문제를 풀어나가야 될까? 우리들이 살다 보면 이런저런 문제 막 생기고 꼬이잖아요. 그때 어디서 풀어가야 될까? 신앙인은요, 가장 먼저 예배로부터 풀어야 돼요. 어떤 문제가 생겼다면 그 문제의 출발은 나의 예배 생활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 버리고 바알 섬기느라고 하나님 섬기는 제단이 다 무너져 내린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하나님 편에 서겠다는 사람들과 함께 가장 먼저 한 게 무너진 제단 바로 세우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할까요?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하고, 예배에 실패하면 인생에 실패한다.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하고 예배에 실패하면 인생에 실패한다.
그럼 어떻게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 이 답을 찾기 위해서 이런 생각 해봐요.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에 그 예배값이 얼마쯤 될까? 전기세, 수도세, 교회까지 오는데 교통비, 그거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예배값이라는 것은 우리 같은 예배, 또 우리 같은 예배도 아니에요. 그거보다 훨씬 더 열악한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슬람권에 있는 사람들이나 가까이 있는 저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 그 예배 드리다가 발각되면은 죽어요. 돌에 맞아 죽기도 하고 수용소에 끌어갈려가서 평생을 노동하다가 죽기도 해요. 그래서 그분들은 예배 한번 드릴 때마다 굉장히 고민해야 돼요. 갈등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혹시 예배 드리다가 걸려서 어떻게 돼도 좋다? 죽어도 좋다. 그러니까 예배는 얼마짜리겠어요? 목숨 걸고 예배 드리는 목숨짜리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것이 우리가 드릴 예배의 태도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정말 목숨 거는 심정으로 드려지는 예배라면 누구든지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알았기 때문에 엘리야가 목숨 걸고 바알산에서 영적 대결을 벌린 거예요. 그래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 걸었더니 하나님이 그 목숨을 지켜주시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자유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목숨 걸고 예배 드릴 필요는 없겠지요. 그러나 예배에 임할 때마다 목숨 거는 심정으로 예배를 임해야 돼요. 그런 예배 드리면 반드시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요. 우리의 영혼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에 흠뻑 적셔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방청객들이나 우리 CTS 기독교 TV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그런 예배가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엘리야 선지자를 보면은 예배의 종류가 좀 있어요. 그 첫 번째 예배는 뭐냐면은 개인의 제단이에요. 개인의 제단. 이것은 뭐냐면 QT, quiet time, 우리가 경건의 시간이라고 그러지요. 그 QT 시간을 갖든지 또는 새벽기도 시간을 갖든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1대1로 만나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반드시. 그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만져주세요. 잘라낼 거 잘라내고 부족한 거 채워주시고. 제가 전에 단독주택에 살았었어요. 좀 큰 주택에 살았었는데 그때 저희 집 마당에 향나무 아시죠? 네, 그거 한 번만 가지고 껴도 거기서 향이 얼마나 많이 나는지 몰라. 그 향나무가 쫙 마당에 있었어요. 근데 바로 저희 집 옆에 또 병원이 하나 있었는데 그 병원에도 향나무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별 은사도 없고 돈도 없고 그래서 그런 나무를 잘 가꾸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 병원은 봄, 가을로 전문 정원사들이 와서 그 향나무를 탁 다듬는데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 아주 동글동글 해가지고. 하루는 제가 퇴근하는데 차를 파킹하는데 그날따라 이제 정원사들이 와서 나무를 이렇게 다듬고 있더라고요. 갑자기 제가 호기심이 났어요. 아저씨, 이런 나무가 요즘 한 그루에 얼마쯤 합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 시세로 한 그루에 300만 원씩 한대요. 제가 놀래가지고 그 순간 어디를 봤겠어요?
저희 집을 딱 왔어요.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자그마치 8그루. 382? <laughs> 제가 놀래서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그런데 아저씨, 저 집에 있는 저 나무는 얼마쯤 받아요? 이렇게 쳐다보시더니 막 웃어요. 아이 사장님, 저건 땔감이요, 땔감. <laughs> 똑같은 양나무인데 수년 동안 전문가가 다듬은 나무하고 그냥 방치한 나무는 그렇게 차이가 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최고의 정원사. 네. 처음엔 표시 안 나요. 근데 매일같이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서 하나님, 이 못된 마음 좀 어떻게 만져주세요. 아, 그러냐? 이거 뚝 잘라주고. 하나님, 이거 자꾸 삐뚤어지는데 이거 잡아주세요. 하나님, 이거 갖다 탁 붙여주고. 그렇게 지나다 보면 내 인생이 명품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개인의 제사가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제사가 있어요. 그거는 삶의 제사예요. 교회에서 예배를 딱 마치고 세상에 향해서 가는 그 순간부터 시작되는 삶의 제사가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뭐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안 믿는 사람들한테 요즘 좀 부끄럽게 욕을 많이 먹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교회에서 신앙생활은 잘하는데 생활 속의 신앙을 잘 못하다 보니까 우리가 그러한 삶의 제사 드리듯이 그렇게 살아주면은 점점 더 우리의 영향력이 이 세상 속에 끼쳐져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쏟아내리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성전 뜰만 밟고 돌아가는 너희들을 보면 하나님이 구역질 나서 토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주일날 와서 예배는 그렇게 거룩하게 잘 드려. 정말 목사님 가운데 토막같이 은혜롭게 그런 예배를 드려. 근데 딱 세상에 나가면 언제 그랬나 싶게 아닌 거예요. 삶의 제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있는 거룩한 제사가 돼야 할 줄로 압니다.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또 드린 세 번째 예배가 있는데 그거는 무너진 제단을 쌓는데 그냥 안 쌓으시더라고요. 성경을 보니까 여기저기 다니다가 돌 하나를 보더니 눈물을 뚝뚝 흘려요. 그러면서 거기에 오물을 다 씻어내면서 하나님, 이것은 야곱의 아들 시므이의 돌인데요. 여기에서 그냥 떼굴떼굴 그냥 구박받으며 굴러다니네요. 그거 갖다가 제단 쌓는 데 쓰는 거예요. 또 저기 가더니 저 기둥 밑에 낑낑대고 땀 흘리고 있는 돌멩이 하나를 보더니 하나님, 이것도 야곱의 아들 베냐민 돌인데 엉뚱한 짓 하고 있네요. 그것 끌어다가 무너진 제단 쌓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다 같이 한번 받아할까요? 공동체 예배. 공동체 예배. 이게 교회예요.
우리 개인의 제단도 있고 삶의 제단도 있지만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이 택한 약속의 자녀들이 있는데 엉뚱한 짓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다 데려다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시대의 엘리야인 우리들이 해야 할 책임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 혼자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이 참 기뻐 받으시지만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를 너무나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두 사람이 마음을 합심하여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준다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제단을 쌓는 거예요. 자, 이제 제단이 다 쌓여졌어요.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제단을 제단으로 부르는 이유는 그 제단 위에 뭐가 있기 때문일까요? 제물. 아무리 멋지게 쌓아놨어도 제물이 없으면 제단이 아니에요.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송아지 각을 뜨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제물로 이렇게 바치는 거예요. 그 제물의 생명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물은 반드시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께 바쳤기 때문에 죽어서 제단에 올라가요. 그런데 오늘날 그 제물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어요. 구약의 제사는 오늘의 예배잖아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구약적 표현으로 한다면 뭘 드리는 거예요? 제사. 그러면 우리의 예배에도 뭐가 있어야 돼요? 제물이 있어야 돼요. 그럼 뭐가 제물이겠어요? 그래요. 어떤 분들은 헌금이 제물이다 그러는데 그건 헌금이 아니라 다 같이 예물. 그건 예물이에요. 오늘 예배의 제물은 누구라고요? 나예요. 그러면 내가 제물이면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서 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에 그 온유하고 인자하신 분이 갑자기 그냥 화를 내시면서 허리띠로 채찍을 만들어서 동전 바꾸는 사람 상을 업고 비둘기 쫓아내고 소양염소 다 쫓아낸 거예요. 왜 그렇게 화내셨을까? 바로 그거예요. 제사법전인 레위기서를 연구해보면 성전에 들어오는 제물은 반드시 죽여서 들어와야 돼요. 근데 죽여서 들어오지 않으니까 여기 가서 막 이 사람 들이받고 저 사람 들이받고 저기 가서 그냥 오줌 싸고 똥 싸고. 그러니까 성전은 살려고 왔는데 아이고 누가 나 들이박아서 나 죽겠네 비명소리가 나고, 성전에 향기로운 향이 올라가야 되는데 아주 더러운 냄새가 나고, 이 비둘기 죽여가지고서 딱 제물로 들여와야 되는데 살려 들어왔더니 여기 가서 구구구구 저기 가서 구구구구.
마귀는요, 핸드폰 타고 돌아다녀요. 아, 누구누구 집사님 그 이야기 들어봤어요? 이 마귀 장난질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은 듣지도 못하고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한번 받아십시다. 내가 살면 예수님이 죽고 내가 죽으면 예수님이 사신다. 이게 바로 제물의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릴 때마다 내가 제물되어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들이 제물이 된다고 할 때에 이제 각을 떠요. 그 제물을 잡는데 어떻게 하느냐? 머리를 잘라내잖아요. 그리고 손발, 다리 다 자르고 가죽 껍질 다 벗기는 거예요. 뭐예요? 머리로 지은 죄, 손과 발로 지은 죄, 그리고 우리의 위선, 거짓, 그리고 그 속에 있는 내장 다 끄집어내잖아요. 그 속에 감추어진 것. 이게 원래 우리가 당해야 될 각대임이에요. 이게 제물의 삶이에요. 근데 우리 중에 그렇게 각대임 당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십자가라는 제단에서 각대임을 당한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머리로 지은 죄 때문에 가시면류관, 마음 깊이 감추어진 그 죄 때문에 창에 찔리시고, 우리의 위선과 거짓과 가증 때문에 옷 벗기움을 당하시고, 우리의 손발로 지은 죄 때문에 손과 발이 못 박혔고. 그래서 제단이 제단될 수 있는 것은 그 제단에 제물이 있기 때문인데, 아까 그 제물은 첫째로 누가 제물이라고 그랬지요? 나예요. 그런데 두 번째 제물의 의미는 그 공동체 가운데에 진짜 제물이신 예수님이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 의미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자, 이제 말씀을 좀 마무리하려고 그래요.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해요. 누구 탓, 누구 때문에 그렇다, 그런 말은 아무나 다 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대통령 뭐라고 할 것도 없고 정치인 뭐라고 할 것도 없어요. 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서지 못해서 이렇구나. 그 책임감을 느끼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이 나라와 민족을 살려달라고 엘리야의 심정으로 영적 전쟁을 치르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다른 걸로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돼요. 이 대한민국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비를 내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철저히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 그리고 무너진 제단, 개인의 제단, 그리고 삶의 제사, 그리고 실족한 사람, 엉뚱한 짓을 하는 사람 일일이 챙겨가지고 공동체 예배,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을 믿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나는 제물이다. 제물은 죽었다. 제물은 말이 없다. 예수님만 살리자. 할렐루야. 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 방송을 보신 우리 CTS 기독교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방청객 여러분, 이제 다음 네 번째 시간 또 어떤 인물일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